57세 무신생이라고 그러죠? 57세 무신생. 그래요. 참 견문도 넓으시고 박식한 해식도 있으시고 그 또한 살아오시면서 어떤 그 생활의 지혜가 아닐까. 내가 먼저 이런 모진 고통과 또는 아픔을 먼저 가봤기에, 먼저 걸어봤기에 지혜가 있으신 거 아닌가. 지금 현재는 원숭이는 나무를 잘 타잖아요. 그리고 나무의 열매를 잘 먹습니다. 그동안에 우기가 있었고 또는 이 나무의 열매가 부족했고 원숭이의 모이가 부족했다면, 특히 57세 무신생. 여보세요. 지금 음력 7월인데요. 8월, 9월. 9월 열일에만 넘어도 괜찮겠습니다. 금전? 네. 어디서 떨어지냐고요? 내 인생에서. 생각지 않았던 곳에서. 술술술. 건강운세? 괜찮냐고요? 네.